삼십 대 중반인데 밤낮으로 일하고 열심히 살았는데도 전세도 못 가고 월세 살고 있고 <laughs> 진짜 예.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뭔가 잘못됐다.
음.
잘 사는 사람들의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저희가
파이어족이라는 게 대체 뭐예요?
파이어족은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의 앞글자를 따서 파이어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그 말 그대로 악착같은 절약을 통해서 자금을 마련을 한 후에 삼십 대 후반에서 늦어도 사십 대 초반에는 조기 은퇴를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약간 좀 더 들어가서 한국형 파이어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는 십억을 현금으로만 다 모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투자 공부를 좀 해서 투자를 좀 플러스를 시키고, 그리고 내가 하기 싫은 일에서의 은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돈을 모으면서 마냥 좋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힘들거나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없었어요.
<laughs>
<laughs> 그 없었던 이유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고 있었던 일이 너무 싫었어요.
음.
빨리 이 일에서 벗어나야지.
음.
제가 패션 쪽에서 일을 오래 했었는데 패션 일은 잘 맞았어요. 돈도 잘 벌고 저한테 맞기도 잘 맞고. 하지만 아시다시피 패션 쪽도 서비스업이라 어떤 감정 노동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일이 너무 싫은데 여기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이 생각을 해서 파이어족을 준비를 하니까, 내가 만약 백오십만 원짜리 최신형 핸드폰을 지금 사면 이 백오십만 원치만큼 고객한테 감정 노동을 더 당해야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드니까 저게 뭐라고.
음. 음.
그래서 그 이제 소비가 딱 끊긴 거 하나 하고, 나머지 하나는 저희가 삼십 대가 될 때까지 돈이 별로 없었다고 했잖아요. 이십 대 때 돈을 잘 벌었거든요. 근데도 돈이 없었던 이유는 잘 벌고 잘 썼어요. 전 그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음, 그러니까 뭐 그거 할 때는 명품도 좀 사보고 휴가도 좀 해외여행 가고 비즈니스 타고 막 그랬었는데 결국 남은 게 없었죠.
음. 맞아. 그렇게 보였었어. 음. <laughs> 음.
하지만 이십 대 때 그걸 해봤더니 이렇게 돈을 써봤자 결국 나에게 남는 돈만이 내 돈이구나를 알게 돼서, 지금 내가 악착같이 절약을 해서 투자 공부를 하면 이게 나한테 모일 거라는 걸 알게 되니까 그 절약하는 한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힘들지가 않더라고요.
음. 또 저희가 조기 은퇴를 하려고 했던 계기가 아빠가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남았는데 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음.
그때 저희가 조기 은퇴가 할 만큼 돈이 없었으니까 이걸 미뤄야 됐던 거예요. 근데 미루는 동안 엄마가 시골에서 혼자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저희를 불안하게 했어요. 아빠는 돌아가시고 엄마가 혼자 계시는데 혹시 큰 병에 걸리거나, 저희가 파이어족이 되기 전에, 그 목돈을 마련하기 전에 그럴까봐 그 불안함과 이런 고객들에게 시달리는 감정 노동이 있어서 절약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마흔 살에 조기 은퇴하려면 얼마 정도를 모아야 돼요?
이 파이어족은 그 목돈 마련에 어떤 룰이 있어요. 개인이든 아니면 당신의 가족이든 일 년 생활비의 스물다섯 배를 모아서 그걸 목돈으로 하고 그 뒤에 투자를 해서 꺼내 쓰는 방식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일 년 쓰는 생활비가 뭐 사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 사천만 원의 스물다섯 배인 뭐 십억, 혹은 삼천만 원이다 하면 삼천만 원의 스물다섯 배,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어떤 룰은 당신 생활비의 스물다섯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파이어족이 됐으니까 대파마는 얼마로 했느냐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이게 개개인마다 생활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얼마라고 딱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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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미국의 파이어족은 통상적으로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를 모아서 파이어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이제 얘기하기로는 딱 그렇게 정해져 있는 금액이 아니라 내가 파이어족이 됐는데 나는 정말 펑펑 쓰면서 살고 싶어, 그러면은 이십억도 모자라겠죠.
음.
하지만 나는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십억보다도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식이 있어요. 에스엠은 종잣돈 곱하기 알오아이 투자 수익률이 엠씨엘 당신의 최저 생계비보다 크거나 같으면 파이어족이 되는 최저 자금을 마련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은퇴하는데 필요한 돈은 어떻게 모으셨어요?
저희는 삼십 대 초반까지는 평범하게 생활을 했는데 과소비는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모으는 정도로는 파이어족이 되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그냥 생활하면서 돈을 절약해서 정년 은퇴를 해도 노후 준비가 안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마흔 살 정도까지 조기 은퇴를 하려면 그냥 절약이 아닌 결단 있는 절약을 해야 돼요.
맞아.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쓰는 거를 가장 많이 쓰는 거부터 위에서부터 쫙 차례로 한번 적어봤어요. 그랬더니 월세나 해외여행 이런 게 이렇게 쫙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위에서부터 네 개를 딱 줄였는데 그 네 개가 <laughs> 집 매수 금액과 해외여행, 그리고 차, 차도 많이 들잖아요. 차랑 그리고 비싼 취미, 이거를 그냥 줄인 게 아니고 정말 딱 끊었어요. 근데 요게 기간이 길면 좀 불가능한데 저희는 삼 년, 사 년 그 정도를 그냥 딱 눈 감고 그렇게 했더니 어느 정도 목돈이 모이더라고요. 그렇게 목돈을 마련했어요.
얼마로 은퇴하셨어요?
저희가 이천십오 년 중반 여름쯤에 저희가 파이어족으로 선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좀 됐죠. 한 육 년 정도 됐는데 그때 저희가 은퇴를 선언하면서 보니까 집 포함해서 전체 저희 자산, 그땐 저희가 집은 없었거든요. 근데 전체 자산이 오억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저희는 파이어족 선언을 했고, 그리고 그 뒤로 투자를 시작을 했고,
지금 현재 생활비는 얼마 정도 나가세요?
지금 현재는 매년 사천만 원 정도의 돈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사천만 원 중에서 생활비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로 해서 한 일 년에 이천사백, 오백 정도 쓰고요. 나머지 천오백만 원 정도를 뭐 여행이나 집안 행사 이런 용으로 쓰니까 사천 정도 쓰니까 좀 그래도 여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여유롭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파이어족이 되기 전에는 돈을 쓰면서도 항상 목말랐거든요.
음.
왜 이렇게 돈이 없지?
음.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 같아요. 내 곳간이 비어있으면 금으로 된 밥을 먹어도 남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도 항상 허기가 지는데, 내 곳간이 풍족하게 차여있다는 걸 알면 보리밥을 먹어도 나는 알잖아.
음. 맞아요. <laughs> 뭔가 든든해.
어, 나는 내 곳간이 차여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든든해서 소비 욕구가 줄어들더라고요.
<laughs> 음.
그럼 지금은 투자 외에는 돈 버는 일을 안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유튜브도 저희가 하고 <laughs> 얼마 전에 이제 책을 쓰게 돼서 작가로도 뭐 하는데, 이게 저희 생활을 커버할 만큼의 뭐 수입이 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카바 정도가 아니라 한 달에 한 닭 여섯 마리 정도 사 먹은 것 같을 돈이.
근데 파이어족이라는 게 목돈을 마련을 해서 이렇게 이른 은퇴를 하고 굉장히 여유롭게 막 걱정 없이 사는 거는 아니거든요.
음.
내가 하기 싫은 일에서 은퇴를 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삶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일찍 은퇴하는 게 매력적이었다기보다는 일찍 은퇴를 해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오억으로 은퇴는 했지만 투자를 해서 이 투자도 경기 흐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는 지금처럼 모든 자산군이 핫하지 않았어요.
음.
그때는 올라갈 일이 확률이 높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지금 한 오 년 정도 지나고 보니까 자산이 늘어나긴 하더라고요.
음.
경기가 그렇게 흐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 자산은 이제 파이어족이 될 만큼 충분히 됐고, 저희는 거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으로 쓰고 있고, 지금은 돈이 안 돼도 그냥 하고 싶은 일을 해요.
음.
유튜브도 돈이 안 돼도 하고 싶어서 하고, 티비나 뭐 이런 데서 출연 요청 많이 오는데 저희는 하기 싫으면 다 거절해요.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삽니다. 어, 꿈 같은 얘기 같아요.
음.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른 분들도 파이어족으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은 본인 자신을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파이어족을 보통은 꿈꾸는 사람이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음.
첫 번째는 일이 하기 싫어서.
어, 일이 힘들어서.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좀 누구한테 얘기 안 듣고 파이어족이라고 말을 하니까 조기 은퇴하고 돈 좀 막 쓰면서 살고 싶어서.
음, 놀고 싶어서.
예, 놀고 싶어서.
<laughs>
아까 전에도 그렇게 물어보셨잖아요. 얼마로 파이어족을 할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 모든 정답은 이걸 듣고 계시는 개개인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만약에 얼마를 뭐 쓰고 얼마를 벌고 그리고 내가 파이어족을 어떻게 하고 나의 이상이 크면 돈은 많이 벌면 되는 거예요.
음. 음, 필요하고.
어, 내가 진짜 좀 똥똥거리면서 쓰고 싶다 그러면은 큰 돈으로 해야겠죠.
음. 음. 음.
삼십억인들 되겠어요. 그쵸?
<laughs>
근데 지금 이 일이 너무 싫고 여기에서 빨리 벗어나는 게 목적이라면 내가 지금 현재 돈을 얼마를 쓰는지 회사 다닐 때의 돈이 아닌 파이어족이 돼서 쓰는 돈이 있을 거예요.
음. 음.
회사 다닐 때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었던 차비나 경조사비 이런 것들 안 들어가겠죠.
음. 맞아요.
그리고 품위 유지비.
꾸민비.
예, 여자들 같은 경우는 화장하는 거 이런 것도 비용이 좀 더 적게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뺀 최소 금액을 구해서 그 정도가 되면 나는 파이어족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일이 너무 힘들고 싫어서 파이어족을 하려고 하는데 자금이 완전 계획했던 것만큼은 아닌가 봐요.
음.
그랬더니 나는 급한 상황이 되면 아르바이트라도 하겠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case by case거든요.
음.
어떤 사람이 맞는 파이어족이다, 누구는 아니다, 이게 아니라 파이어족은 어디 시험 치는 게 아니라, 그죠?
음. 음.
시험 쳐서 당신 파이어족이 맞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 결국은 내가 행복하려고 선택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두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기 자신을 잘 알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파이어족에 도전하려는 분들에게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될까요?
파이어족이 딱 되는 순간 모든 게 해결해서 행복만이 기다리는 것은 아니에요. 파이어족이 돼도 삶이 이어지거든요. 근데 너무 파이어족, 예를 들면 뭐 십억 혹은 어떤 목표 금액만을 보고 달려가면 십억만 모으면 인생이 걱정 없이 꿈 같은 나날만 앞으로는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이 앞에서 뭐 예를 들어 돈을 십억이라면 이 십억을 모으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가 오억으로 은퇴를 했지만 이 오억은 투자를 한 돈이 아니거든요. 저는 이거는 절약과 노동소득으로만 모은 돈이에요. 근데 이렇게 돈을 모아보니까 돈은 처음에 작은 금액일 때 모을 때가 가장 힘들고, 나중에 십억이 넘어가면 그 뒤로 일억씩 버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게 돈의 특성이에요. 그런데 쉽게 처음부터 한 방에 십억, 오억을 이렇게 딱 벌어서 은퇴해야지 이런 꿈을 가지실까봐 좀 젊은 분들에게는 그게 더 멋있어 보일 수 있거든요. flex 하는 것처럼.
맞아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커피값 아끼고 이런 건 되게 궁상맞아 보이고 그러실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돈은 천천히 모으는 돈이 보통 나에게 오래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십억 혹은 그 목표 금액만 보고 가서 그것만 되면 그 뒤로는 걱정 없어 이런 삶은 아닌 거예요. 그 뒤에도 걱정도 있고, 하지만 단지 누군가에게 구속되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거, 내 삶을 설계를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너무 돈만 보고 달려가면 그 뒤가 좀 허탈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이런 부분은 살짝 주의해 주셨으면 당부드리고 싶어요.
음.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다양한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세대별로 파이어족 준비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개인적으로 이십 대는 돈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이십 대 때는 어떤 소비의 질을 잘 들여놔야 될 때거든요. 근데 이제 월급은 적어요.
음.
근데 그때부터 악착같이 절약만을 하면 나중에 현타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 대 때 돈을 한번 다 써보세요. 백오십 벌면 그걸 한번 다 써보세요. 대신 빚을 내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카드 가지고 미리 끌지 말고, 내가 만약에 정말 명품백이 가지고 싶다, 그럼 그거 한번 사보세요.
음. 음.
근데 그게 오백짜리다. 그러면 그 오백을 내가 모아서 사는 거예요.
음.
그렇게 이 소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핸드폰 같은 거 살 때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그냥 할부 다 해서 사잖아요.
그렇죠.
그러지 말고 그거를 현금으로 사는 버릇을 들이고, 이렇게 소비의 버릇을 적은 돈일 때부터 들여놔야 나중에 됐을 때 큰 돈이 들어올 때 그걸 관리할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어, 이런 사람 있잖아요.
음. 음.
나 쓴 게 없는데 돈이 없어, 이런 사람.
어, 보통 다 그러지 않나요?
예.
<laughs>
특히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어디 많이 안 나가셨잖아요.
음.
여행 잘 안 갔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 돈을 못 모으셨다면 소비 습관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맞아요.
어, 이거는 그냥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소비 습관을 들이냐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십 대 때 해놓으면 삼십 대 정말 큰 돈이 들어오는 나이가 됐을 때 돈을 모으기가 쉽기 때문에 이십 대 때는 절약보다는 그 소비 습관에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 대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생활을 약간 경력 있게 하는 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삼십 대 초반부터 후반까지가. 그러면 이때 나의 능력을 본인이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을 try 해보면서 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근데 직장인들 같은 경우도 승진을 목표로 열심히 일을 하던지 뭐 시험을 치든지 스펙을 더 쌓던지 혹은 이직을 하던지 이러면서 본인의 몸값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게 삼십 대예요. 만약에 뭐 공무원이나 겸업이 안 돼 있는 직장이라면 승진을 목표로 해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 부업이라던가 이런 걸 하면서 삼십 대 때는 돈을 목표로 최대한 나의 몸값을 올리고 이렇게 돈을 바짝 모아야 하는 기간이 삼십 대라고 생각해요. 사십 대는 돈을 가장 많이 쓰는 시기이기도 하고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시기도 해요. 근데 파이어족이 사십 대 초반까지 보통은 조기 은퇴를 한다고 하니까 사십 대에는 그 파이어족이 될 수 없나? 시작할 수 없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사회 진출하는 나이가 늦기 때문에 사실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정도에 진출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십 대에도 얼마든지 파이어족을 할 수 있어요. 사십 대 준비해서 사십 대 하면 되니까. 근데 사십 대에 주의할 점은 돈을 많이 벌지만 많이 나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파이어족이 하고 싶다면 지출을 과감하게 줄여야지만이 가능합니다. 특히 아이들 교육 문제 이런 거는 부부들이 잘 의논해서 그 부분을 잘 하면 사십 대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에게 파이어족을 추천하나요?
첫 번째로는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 너무 싫은데 돈 때문에 꼭 해야만 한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파이어족이 정말 맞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지금 하는 일이 그냥 저냥 그런데 이 일 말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음, 음, 꿈이 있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 작가가 되고 싶어. 근데 글이 뭐 잘 팔리지 안 팔리지 모르잖아요, 책이.
음. 밥 먹고 살기, 살기 힘들죠.
어, 맞아요. 그렇다면은 내가 이 글을 쓰기 위해서 지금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절약을 하고 투자를 좀 해서 나중에 내 꿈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죠.
음.
어, 내 꿈을 내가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미래의 시간을 사온다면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은 파이어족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조기 은퇴를 결심한 이유는 뭐예요?
저희가 고향은 지방이에요. 그런데 서울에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올라왔는데 동대문 새벽시장, 남대문 새벽시장에서 처음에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밤에는 옷을 생산을 하고 낮에는 소매로 팔고 도소매를 같이 이렇게 병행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칠 년 정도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나니까 약간 번아웃 상태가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학연수를 핑계로 유럽에서 이천칠 년도쯤에 한 일 년 정도 쉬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영국에 갔다 오니까 그 전에 칠 년 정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밤낮으로 일을 해서 번 돈이 거의 <laughs> 제로 세팅 정도 되더라고요.
맞아.
물론 이제 했던 경력이 있으니까 다시 자리 잡는 데까지 시간은 좀 더 빨리 걸렸지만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일 년 쉰 거 가지고 다시 제로 세팅 될 것 같으면 평생 일을 해도 먹고 살기가 쉽지 않겠구나.
음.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서 바로 돈을 막 악착같이 모으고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돈을 많이 벌어야지, 많이 벌고 사십 대, 마흔 살 전에는 은퇴해야지, 이런 그냥 막연한 꿈만 가지고 있다가 아빠가 그 사이에 돌아가셨어요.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엄마가 홀로 남으시니까 되게 아프시고 이러시더라고요. 자꾸 저희한테 같이 살자, 이제 엄마가 혼자밖에 없으니까 같이 살자고 하는데 엄마는 지방에 계셨고 저희는 서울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서울에서 그때 빌라 월세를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빌라 월세 방 두 개짜리에 엄마까지 모셔가지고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저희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 그렇게 밤낮으로 일하고 열심히 살았는데도 전세도 못 가고 월세 살고 있고 부모님이 같이 살자고 하는데 같이 살 수도 없는 저희를 보니까 <laughs> 진짜 예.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뭔가 잘못됐다.
음.
잘 사는 사람들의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저희가 조기 은퇴를 그때 진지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좀 일찍 조기 은퇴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글에서 파이어족이라는 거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음.
근데 파이어족을 그때 알면서 한 십억 정도가 있으면 은퇴가 가능하대.
맞아.
그거를 그때 <laughs> 알아서 어떻게 해서든 십억을 모아서 은퇴를 하고 이제 엄마랑 같이 살려는, 그게 이제 조기 은퇴의 좀 계기였달까?
음.
근데 요즘같이 이렇게 투자가 되게 활황일 때는 나만 뒤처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렇게 절약하는 거는 모든 부자로 가는 가장 기본이고 가장 단단한 어떤, 어떤 기초?
음. 음.
기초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잘하고 계시는 거고, 또 이렇게 절약을 하시는 분 중에서 목돈을 마련해서 자기 꿈을 이룰 수 있는 파이어족이 되시는 분들이 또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좋은 얘기 들려주셔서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